루카와 함께하는 산티아고 순례길 채널 LUCAMINO입니다. 산티아고에서 순례길을 마치고 저희는 자동차로 북쪽 길을 역방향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머물 도시는 휴양지로 잘 알려진 산탄데르입니다. 지금 체크인한 곳은 일 박에 구십구 유로, 펫 추가 요금은 십 유로입니다. 강아지와 관련된 규정을 안내받았습니다. 여기서 이십 분 정도 배를 타면 소모 해변에 도착합니다. 한국에서 배를 탈 때는 늘 이동장을 이용했는데 여기선 리드줄만 있으면 같이 탈 수 있었습니다. 리드줄 없이 자유롭게 다니는 강아지가 많이 보였습니다.
얘는 풀어주면?
안 되지. 산탄데르에서 북쪽 길을 따라가다가 아인사로 내려가게 됩니다. 스포츠 용품의 이케아 데카트론입니다. 인천 송도점은 이천십팔 년에 처음 생겼는데요. 이동장 없이 반려견과 쇼핑을 할 수 있다는 게 다른 점이네요. 반려견을 위한 이동장과 사료도 판매 중이었습니다. 저희는 순례길이 끝나서 구입을 하진 않았지만 상품이 한국보다 훨씬 다양했습니다. 행동식으로 먹을 에너지바도 판매 중이었습니다. 이렇게 같이 다녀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Yeah, 야, 시바이누.
구겐하임 박물관 앞에서 제프 쿤스의 puppy를 만났습니다. 역시나 이동장은 필요 없습니다. 반려견을 가장 환영했던 호텔 중 하나인데 일 박에 백육십 유로, 펫 추가 요금은 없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리셉션에 짖어달라는 귀여운 편지입니다. 더 아늑하게 만들어주려고 바닥에 있던 방석을 옷장에 넣어줬습니다.
다음날 아침 호텔 조식을 먹고 주변 산책을 했습니다.
Dos personas, un perro.
몬테 이겔도의 푸니쿨라를 타러 왔습니다. 사람은 왕복 사 유로, 강아지는 이 점 오 유로입니다.
Gracias. 난 아무것인데? 응.
모르는 분들과 같은 칸을 타게 되었는데 다행히도 루카를 이뻐해 주셨습니다. 대도시에 있는 호텔일수록 강아지를 위한 용품도 함께 마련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 박에 백구십 유로, 펫 추가 요금은 이십 유로. 쿠션, 그릇, 그리고 간식을 받았는데 가격을 생각하면 당연히 받아야 할 것 같네요. 반려견을 풀어둘 수 있는 작은 공간도 있었습니다.
그치? 응. 이게 언제만이야? 얼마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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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치?
한국과 다르게 이중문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가을 분위기가 말이야.
여기도 순례길에 프랑스 길을 걸으면 지나게 되는 도시입니다. 오래된 성벽을 따라 산책을 하고 가을 정취를 느꼈습니다. 감탄할 수밖에 없는 경관입니다. 이런 멋진 곳에서 산책을 하는 더 멋진 시바견이 있습니다.
여기 또 저격이가 있네.
영상에 담지 못했지만 머리 위로 독수리가 많이 날아다니기도 했습니다.
바르셀로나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 날입니다. 테라스가 있는 이 인실이 육십오 유로, 펫 추가 요금은 구 유로입니다. 어딜 가나 잘 적응하는 루카는 먼저 잠들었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hasta luego.